자, 얘는 문장을 문제집을 같이 보면서 봅시다. 그림과 같이 1보다 큰 실수 t에 대하여 y는 x제곱 위의 점 p가 t, t제곱. 내가 좌표 나오면 뭐라 했죠? 수직선에 나타내라고 했죠. 얘가 t, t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t, 여기는 t제곱이 됐겠죠. 그 다음에 기울기가 1인 직선이래, 이 직선이. 그럼 니네 식을 적으라는 얘기야. 맞아? 지금 얘가 기울기가 1이라 했기 때문에 기울기가 1이면서 t, t제곱을 지나는 직선이잖아요. 이해됐니? 그러면 식은 뭐가 돼? y는 기울기 1은 쓸 필요 없죠. 쓸 필요 없지? x에서 x좌표를 뺀 거 더하기 y좌표는 그대로 적는 게 식이잖아요. 그죠? 따라서 y는 x 빼기 t 더하기 t제곱. 이 직선의 식이 얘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. 왜 갑자기 식을 구했느냐? 이 점의 좌표를 구하려고요. 이 점은 뭐냐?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교점의 좌표죠? 얘네 교점은 어떻게 구해? 이 x제곱과 얘를 같다라고 해서 풀잖아. 그죠? 따라서 x제곱하고 x 빼기 t 더하기 t제곱의 해가 q의 x좌표야. 이해되셨니? 됐어, 안 됐어? 그러면 이항 해주면 빼기 x 더하기 t 빼기 t제곱은 0이 되는데, 얘를 잘 보니까 얘는 t로 묶으면 t하고 1 빼기 t랑 곱한 거잖아요. 맞니? 얘는 xx를 곱한 거고요. 인수분해를 했다면 그럼 맞아 안 맞아? 얘 x의 계수가 1 빼기 t고 얘 곱하면 x의 계수는 t고 이 두 개의 식을 더해버리면 1. 근데 부호가 안 맞지? 안 맞잖아. 그럼 얘 부호를 바꿔야 되겠지? 맞아? 얘를 마 t로 바꾸면 얘는 마1 플러스 t가 돼야 돼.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곱하면 플러스 t 마 t제곱. 맞지? 그러면 계수는 바뀌겠죠? 얘 곱하면 x의 계수는 마 t, x의 계수는 마1 더하기 t, 더해버리면 마1, 마1 맞지? 그죠? 따라서 x는 t 해가 또는 x는 1 마 t가 되겠죠. 그러면 얘의 x좌표가 그러면 t일까 1-t일까? 아, t가 여기라고 해놓고 여기가 t라고 하면 안 되겠지. 그죠? 얘의 좌표는 1 t가 돼야 되겠죠. 여기까지 이해됐니?
네.
그러면 얘의 y좌표는 1-t의 제곱 또는 뭐 여기다 대입하든 여기다 대입하든 상관이 없겠지. 그죠?
네.
자, 그 다음에 잘 봐. 여기에서는 나는 얘는 특별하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. 왜 그러냐면요. 자, 이거 잠깐 지울게. 이 넓이를 구하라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해준다고 생각하면 돼. 그렇지? 근데 얘를 또 복잡하게 푼다고 이렇게 푸는 사람이 있더라고. 여기가 밑변의 길이니까 거리는 구할 수 있어. 좌표가 있으니까. 그렇지? 맞아?
네.
그럼 이 점하고 이 선의 식을 구해가지고 또 이 높이를 구하려고 막 노력하는 사람이 있더라고. 굉장히 어렵게 풀어버리는 거야, 그러면. 언젠가는 답은 나올 수 있겠지만. 맞아? 그래서 얘는 그냥 이 빨간 삼각형의 넓이와 이 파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더해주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니네 이 선, 공통인 선을 밑변의 길이라고 하면 되겠지. 맞냐? 그러면 니네 이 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이 점의 좌표?
네.
그럼 이 점의 좌표는 이 직선의 뭐야? y절편이라는 얘기죠. 이 y절편은 뭐에다가 0을 대입하지? x에다 0을 대입하지? 이 식에다가. 맞아? X에다 0 집어넣으면 y는 마t 더하기 t제곱이 되므로 얘가 y절편이야. 이 점의 좌표가 마t 더하기 t제곱이 될 거라고요. 그러면 이 길이가 밑변의 길이가 될 거 아니야. 빨간 삼각형에서 봤을 때. 파란 삼각형에서 밑변도 얘가 거리가 되겠지. 그럼 밑변의 길이는 이 숫자에서 0을 뺀 거니까 그냥 얘가 거리야. 밑변의 길이. 맞아? 자, 빨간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마t 더하기 t제곱. 가로쳐야 되겠지? 곱하기 높이는 어디가 높이가 돼? 이 길이가 높이가 되겠죠? 니네 이 길이는 뭐야? 이 길이랑 같겠죠? 그럼 0에서 얘를 뺀 거란 말이야. 그럼 부호가 바뀌겠죠? 마1 더하기 t. 자, 이 곱하기는 생략할게 그냥. 이해됐죠? 곱하기 2분의 1이야. 이게 빨간 삼각형의 넓이. 이해됐죠? 자, 이제 파란 삼각형의 넓이 더해줘야 되겠지? 전체 넓이니까. 맞아? 그럼 밑변의 길이 똑같아. 마 t 더하기 t제곱.
이해되셨죠? 곱하기 높이. 높이는 여기 연장선에 수선을 내린 길이니까 이 길이란 말이야. 이 길이는 이 길이랑 같아. t에서 0을 뺀 t가 되겠지. 얘도 2로 나누어야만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. 이게 전체 넓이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자, 그런데 얘를 지금 ft라고 했단 말이야. 얘를 ft라고. 여기까지 이해되셨니? 그랬더니 잘 봐. 이거 계산 돼야 안 돼? 되죠? 통분 돼 있잖아. 2분의 얘 분자끼리 계산하려고 봤더니 공통인수도 있어요. 그러면 마 t 더하기 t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얘는 마1 더하기 t를 곱하면 될 거고, 그죠? 얘는 플러스 t를 곱하면 된단 말이지. 그럼 얘는 다시 전개하면 뭐가 돼?
2t
2t-1이 되겠죠? 나 지우고 쓸게. 이해됐죠? 여기 2t 빼기 1로 적을게. 얘가 됐겠죠? 자, 근데 우리가 최종식은 limit t가 1 플러스로 갈 때 t-1분의 ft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다시 뭘로 나눠야 돼? t-1로 나눠야 되겠죠? 여기까지 이해됐니? 그리고 우리는 limit t가 1 플러스를 취해줬겠죠? 됐어, 여기까지? 자, 얘가 지금 뭐야? 우리가 최종 구해야 될 식이었던 거야. 이해됐죠? 됐니? 이것은 어떻게 바꿔나왔어? 분자가 분수, 분모가 분수 아니면 분모에다 1만 취해주면 된다 그랬지. 야, 근데 분모는 분모끼리 약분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2하고 1은 약분이 안 돼요. 그죠? 얘랑 얘랑 약분 되니? 이 부분 잘 봐, 이 부분. 얘가 다시 또 뭘로 바뀌어? t로 묶이죠? 얘만 다시 바꾸면 t로 묶어버리면 마일 더하기 t가 된단 말이잖아요. 그죠? 그리고 2t 빼기 1이 되는데 분자끼리 약분이 돼. t 빼기 1이 똑같잖아요. 그죠? 얘는 없어져 버리겠네. 그죠?
네.
자, 그러면 최종식 얘랑 얘랑 곱한 건 2가 되겠지. 그죠? 이 바깥 것끼리 곱한 건 t 가로 열고 2t 빼기 1이 됐을 뿐이야. 맞아?
네.
근데 얘가 1 플러스가 됐던 뭐가 됐던 대입했더니 분모가 0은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럼 그냥 뭐야? t에다 1 대입하면 상관없지. 다항식인 대입이니까. 그럼 2분의 1 대입하면 1 곱하기 1 집어넣으면 1이 되겠네. 그럼 2분의 몇이 돼? 1이 되겠죠. 최종답은 2분의 1. 이해되셨어요? 이해 안 된 사람? 됐어?